저녁 노을이 붉게 물든 들판을 아버지와 함께 걸으며 길수는 작은 미소를 띤 채 말을 꺼냅니다.
아버지, 여기는 정말 멋져요. 산북리가 이렇게 평화롭고 아름다울 줄 미처 몰랐어요.
그렇지. 내가 어렸을 땐 용담천에서 물장구 치던 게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이렇게 커서 아버지랑 나란히 걸을 수 있게 됐구나.
저도 아버지처럼 마을 돌보는 이장님이 되고 싶어요. 사람들이 아버지를 얼마나 의지하는지 알아요?
마을을 가꾸고 꾸미는 일은 쉽지 않다. 길수야, 마을을 지킨다는 건 단순히 농작물을 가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모두 힘을 합쳐 행복하게 살게 만드는 거란다.
마을 사람들 모두가 아버지를 잘 따르면서 존경해요. 저도 언제 아버지처럼 될 수 있을까요?
길수야, 존경을 받기 위해서는 모두가 사랑하는 걸 끝까지 지키려는 마음만 있으면 되는 거란다. 아버지도 그저 이 마을이 좋고 사람들을 사랑하니까 힘이 나는 거야.
아버지랑 같이 일하는 것도 좋아요. 비닐하우스에서 농작물을 키우는 것을 도와드리는 것도요.
그래, 아버지도 내가 옆에서 도와주니까 힘이 나고 하루가 즐겁구나. 내가 있어서 우리 농장이 더 잘 돌아가는 것 같아.
아버지, 제가 나중에 커서도 아버지랑 이렇게 매일같이 일할 수 있겠죠? 아버지처럼 사람들한테 힘이 되고 싶어요.
물론이지. 길수야, 너도 언젠가는 이 마을에서 꿈을 키워가고 사람들을 돕는 모습이 벌써부터 눈에 선하구나. 그래서 말인데 고등학교는 여주자영농고 가면 어떻겠니?
아버지, 제 진로를 좀 더 생각해보고 말씀드릴게요.
지난 여름 장마가 절정기에 있던 어느 날 마을 한가운데에 있는 용담천이 범람해 주변 논과 밭이 침수되었다.
이러다 논에 심은 벼가 다 떠내려가겠네. 이거 어쩌면 좋을꼬.
그때 산북리 이장 한창수가 장화를 신고 개울 쪽으로 빠르게 걸어와 상황을 둘러본다. 물이 차오르는 것을 보고 주민들에게 소리친다.
다들 걱정하지 말고 저쪽에서 물을 막을 준비를 해요. 여기 있는 흙포대를 함께 쌓으면 적어도 논밭으로 물이 들어오는 걸 막을 수 있을 겁니다.
아버지는 언제나 이렇게 마을 사람들을 위해 나서시는구나. 비를 맞으면서도 하나도 두려워하지 않으셔.
아버지가 왜 그렇게 마을 일에 헌신적으로 나서는지 궁금해한다.
아버지, 마을 사람들은 그냥 자기 일만 신경 쓰는데 마을 사람들을 위해 그렇게 열심히 일하세요?
길수야, 우리 마을이 지금까지 이어져 올 수 있었던 것은 서로 돕고 의지하는 마음 때문이고 서로를 위해 희생할 줄 알아야 그 가치가 오래 남는 거란다.
아버지가 정말 대단하세요. 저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일만 생각하는데 아버지는 항상 마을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시잖아요.
내가 나중에 어른이 되면 사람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얼마나 큰 힘을 줄 수 있는지 알게 될 거야. 그때 내가 사람들을 위해 무언가를 할 수 있다면 그게 진짜 훌륭한 삶이란다.
개발업자는 서류를 펴고 주민들에게 차분하면서도 유혹적인 말투로 설명하기 시작한다.
여러분, 이번 개발은 단순한 개발이 아닙니다. 이 마을이 도시로 거듭날 기회입니다. 저희가 마련한 보상안만 봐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땅값이 평당 백오십만 원인데 이 금액으로 빠르게 매입해 드리겠습니다. 게다가 마을을 떠나시면 이주 보조금까지 더해져 손해는 전혀 없을 겁니다.
주민들 사이에서 수군거림이 오가고 몇몇 주민들은 귀가 솔깃한 표정을 짓는다. 한창수는 이를 보고 찬물을 끼얹듯 목소리를 높인다.
이 땅이 평당 이백오십만 원이 넘습니다. 그걸 고작 백오십만 원에 팔라니 말이 됩니까? 그리고 떠나면 보조금도 준다고요? 그 말은 여기서 나가라는 말이나 다름없어요. 우리는 대대로 이곳에서 살아왔고 이곳이 곧 우리 삶입니다.
이장님, 땅값을 높게 받으려면 현재 마을 상황으로 어림도 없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대규모 리조트와 테마파크를 만들면 그 후엔 시세가 오르면 모를까?
몇몇 주민들이 이 말에 흔들리자 개발업자는 더 큰 회유책을 내놓는다.
여러분이 남아 마을을 지키고 싶으시다면 우리 개발 계획에 협조해 주시면 됩니다. 땅을 팔지 않더라도 사업에 지장만 주지 않으신다면 앞으로도 저희가 도와드릴 겁니다. 새롭게 조성되는 상가와 호텔에서 일자리도 보장하겠습니다.
개발 후에 우리도 일자리를 얻는다면 그런대로 좋은 거 아닌가요?
물론이죠. 저희는 여러분이 이 마을의 일부로 남아 변화된 모습에서 안정적인 수입을 얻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협조를 얻어 함께 발전해 나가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말하는 상가와 일자리란 여러분의 땅 위에 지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삶이 이윤을 위한 도구로 전락할 뿐이에요. 마을이 바뀌면 우리가 누렸던 자연의 혜택과 평화로움은 더 이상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 마을을 사랑한다면 쉽게 속지 마십시오.
좋습니다. 이장님, 말로 해결하기 어려운 일도 있는 법이죠. 저희가 여기에 리조트를 세우기로 한 건 다 계획된 일입니다. 사업은 반드시 진행됩니다. 여러분이 동의하든 하지 않든 말이죠.
주민들은 불안한 눈빛을 보내며 서로를 바라본다.
이게 무슨 소리죠? 우리가 반대해도 개발을 강행하겠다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이미 많은 투자와 계약이 이루어진 사업입니다. 여러분이 동의해 주시면 좋은 기회로 삼으실 수 있을 테지만 그렇지 않다면 보상을 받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국토부와 이미 협의가 된 상태라 우리도 법적으로 강제할 수 있다는 점 잘 기억해 두세요.
주민들은 서로 수군거리며 두려운 표정을 짓고 이장 한창수는 이를 보고 단호한 태도로 개발업자를 향해 고개를 들었다.
그래서 협박까지 하겠다는 겁니까? 여러분, 개발업자들이 강제로 땅을 빼앗기 위해 법을 동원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그들의 말에 휘둘려 땅을 넘겨주면 그들에게 마을이 잠식당할 뿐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결과를 이장님이 책임질 겁니까? 이 마을이 불리한 상황에 부닥친다면 그건 고집스러운 당신 때문이란 걸 잊지 마십시오. 이 계약서에 서명하시면 다른 분들보다 더 많은 보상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없습니다. 계약은 신속하게 처리될 거니까요. 지금 서명하지 않으시면 다음엔 여러분의 땅에 대해 보상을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반대하면 저 혼자 팔아도 되는 겁니까?
물론이죠. 저희는 여러분의 땅을 개인 거래로 매입하는 겁니다. 누가 먼저 매도하느냐에 따라 보상금도 차등 적용됩니다. 지금 서명하시면 더 큰 혜택을 드리지만 마을 대표가 방해를 하면 다른 조건을 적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민들은 고민에 빠진다. 그때 이장 한창수가 나타나 개발업자와 주민을 마주한다.
이봐요. 당신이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입니다. 마을 사람들을 협박해 마음을 바꾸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장님 때문에 우리가 계획한 개발이 방해받는다면 책임을 져야 할 겁니다. 자칫 잘못하면 이 마을은 당신 고집으로 쓸쓸히 버려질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지키겠다는 마음을 꺾을 수는 없소. 내 마을 사람들과 끝까지 함께할 겁니다.
개발업자는 이장의 단호한 태도에 분노하며 더 이상 회유와 협박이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는다.
이장님, 이번이 마지막입니다. 당신이 이 프로젝트에 협조하지 않으면 이 마을 전체가 더 큰 손실을 볼 겁니다. 이 기회를 놓친다면 모두가 당신을 원망하게 될 테니 신중하게 생각하시는 게 좋겠군요.
저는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당신들이 우리를 협박해 땅을 빼앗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오산입니다. 당신들로 인해 이 마을이 변할지언정 저와 마을 사람들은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렇게 나오시겠다면 이장님, 이번 선택에 대해 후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번 사업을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방법은 얼마든지 있으니까요.
개발업자와의 협상이 실패로 돌아가자 이장 한창수는 마을 회관에서 주민들을 모아 개발의 실체와 그들이 지켜야 할 가치를 설명한다.
여러분, 개발업자들이 우리 땅을 가져가려 하는 이유는 오로지 이익 때문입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보상금을 주겠다는 말도 새로운 일자리를 마련해 주겠다는 말도 결국 이 땅을 수익성 있는 상품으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물러서면 이곳은 그저 또 하나의 관광지로 전락할 뿐입니다.
하지만 이장님, 이번 개발이 되면 우리도 혜택을 볼 수 있다고 하던데요. 평생 농사만 지으며 사는 것보다 낫지 않겠어요?
그 혜택이라는 것이 고작 무엇이겠습니까? 그들이 말하는 상가와 일자리는 전부 관광객을 위한 것이고 결국 우리와는 상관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일자리가 우리 손에 들어올 거라 보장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이 땅을 넘긴다면 우리의 삶의 터전이 송두리째 사라질 겁니다. 여러분의 부모님, 그리고 그 부모님이 이 땅에서 평생을 바쳐 일궈오신 땅입니다. 이 땅의 가치를 돈 몇 푼으로 매길 수 있겠습니까?
이장님 말씀도 이해는 하지만 우리도 현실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지금 당장 들어오는 돈도 없고 먹고 살기도 힘든데.
저는 여유가 있어서 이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마을이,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 이곳에서 이어갈 터전이기 때문에 지키려는 겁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진정성을 보여준다면 왜 이토록 낮은 땅값을 제시했겠습니까? 그들은 이 땅을 헐값에 사서 몇 배의 이윤을 남길 속셈인 겁니다.
이장 한창수가 마을 사람들을 설득하는 도중 개발업자가 회관에 들어와 대화를 끊으며 차가운 미소를 짓는다.
여기서 이런 쓸데없는 이야기를 나누고 계셨군요. 이장님 그리고 여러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개발 계획은 이미 승인 단계에 있으며 여러분의 동의 여부와 상관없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불안해하며 개발업자를 쳐다본다. 개발업자는 서류를 들고 차갑게 미소를 지으며 주민들에게 협박성 발언을 이어간다.
이걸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그저 강제 수용을 당하게 될 겁니다. 그때는 지금 제시한 보상금보다도 훨씬 적은 금액으로 마을을 떠나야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을 잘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강제 수용이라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 이 마을이 아무런 준비도 없이 그저 쫓겨나야 한다는 말입니까?
이장님, 당신은 참으로 귀찮은 사람이군요. 계속해서 이 사업을 방해하고 마을 사람들을 선동해 우리 계획을 어지럽히고 있으니 그렇게 나오면 우리도 법적 조치를 검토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대로 방해만 한다면 손해를 감수해야 할 겁니다.
법적 조치라니! 정말 우리가 아무것도 얻지 못한 채 쫓겨나는 건가요?
개발업자는 마을 주민들이 두려움에 빠지자 더욱 공세적으로 위협을 이어간다.
그렇습니다. 저희는 이번 사업을 위해 상당한 예산과 투자를 감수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자꾸 이처럼 방해만 한다면 보상 없이 공공기관을 통해 사업을 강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손해를 보기 전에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당신들이 무슨 수를 써서 우리 땅을 빼앗으려 해도 나는 이곳에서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 땅을 지킬 권리가 있습니다. 법적 조치로 협박하는 이들에게 지지 말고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을 분명히 마음에 새깁시다.
이장님, 혼자 이 땅을 지켜보시죠. 그러나 당신 하나 때문에 모든 주민이 불이익을 당하게 된다면 그 책임은 전적으로 당신에게 돌아갈 겁니다. 한창수 씨, 책임을 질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당신들은 권력과 돈을 이용해 우리 마을을 빼앗으려 하지만 저는 우리의 삶과 우리의 터전을 지키기 위해 싸울 겁니다. 여러분도 힘을 합쳐 함께 싸운다면 우리는 결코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겁니다.
개발업자는 이장 한창수를 노려보며 미소를 짓고 고개를 돌려나간다. 나가면서 한창수에게 의미심장한 경고를 남긴다.
좋습니다. 이장님, 당신이 지금 한 말을 후회하게 될 날이 곧 올 겁니다. 그때도 이렇게 큰 소리 칠 수 있을지 두고 봅시다.
개발업자는 회관을 나서며 한창수의 결단을 시험하듯 의미심장한 웃음을 남긴 채 떠난다. 한창수는 이를 악물고 주민들을 향해 결연한 결심을 다지며 외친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맙시다. 이 땅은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걸린 터전을 빼앗기지 않도록 함께 힘을 모읍시다.